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산도 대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옥포, 하포, 적진포 이거 승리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산도 대첩 할 건데요. 이 차 해전도 있었고 삼 차 해전이 바로 한산도 대첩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칠천량 해전, 명량대첩, 네, 여기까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량대첩이 있던 곳은 여기고요. 한산도 대첩은 바로 통영입니다. 네, 제가 미륵산에 올라서 네, 남해를 내려다 봤습니다. 이곳이 바로 네, 한산도고요. 이쪽이 바로 통영 해안이 되겠습니다. 네, 산들이 이렇게 멀리 있는데 멀리는 어디까지 날씨가 좋은 날에는 네, 대마도까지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 통영에 가시면 케이블카 돼 있으니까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셔서 꼭 한번 내려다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 차 해전에서 제가 아까 옥포, 하포, 적진포 했었고요. 그리고 이 차에서 사천, 당포, 당항포, 율포, 네, 정말 많이 이깁니다. 이 차 해전부터는 전라 우수사 이억기가 합류합니다. 그리고 원균은 한 척 가지고 왔었는데 어찌어찌 모아서 세 척까지 만들어서 같이 합류해서 싸우게 되고요. 이 차 해전에서도 엄청 잘 싸웠습니다. 이제 삼 차 해전이 바로 한산도 대첩인데요. 여기까지 일 차, 이 차는 본격적인 싸움이긴 하지만 좀 대대적인 큰 싸움이 아니고 거의 이제, 어, 해안가나 이런 쪽에 몰아있던 그런 왜군들하고 싸운 거기 때문에 한산도 대첩이 진짜 여기부터는 진짜 제대로 싸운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사 차 해전이 있고 칠천량해전, 명량해전, 그리고 이순신이 전사한 마지막 전쟁이 바로 노량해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한산도 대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장수 누굽니까? 와키자카입니다. 이 이름을 기억해 두세요. 사실 이 사람은 용인전투에서 엄청난 승리를 거두죠. 그래서 사실 천육백 명으로 칠만 조선군을 이겼다고 기세가 등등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사실 일본이 이렇게 조선을 침입한 이유는 정명가도, 네, 명을 치겠으니 조선은 길을 내어라, 이렇게 이유로 조선을 침공했는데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전략은 수륙 병진 전략이었습니다. 이것은 뭐냐? 바로 육지로는 바로 싸워서 한양까지 진격해서 육지를 다 먹고, 네, 바다 쪽으로는 물자를 수송하고 보급을 지원할 전략이었습니다.
아, 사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바로 보급입니다. 그런 보급을 위해서 서해안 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생각이었고 전라도가 곡창지대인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급을 가지고 올라갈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그런데 지금 이순신이 두 번의 지금 전투에서 완전 일본군들을 다 몰아내게 됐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야, 와키자카 너 잘 싸웠으니까 네가 가서 한번 이순신을 막아봐 했죠. 와키자카 혼자 온 게 아니라 일진이었고요. 그 다음에 구키 요시타카와 가토 요시아키토도 합세했습니다. 그래서 삼진까지 있었는데 와키자카는 부산에서 수군들을 정비해서 견내량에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지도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견내량이 어디냐? 바로 통영과 거제도를 잇는 이 거제대교 다리쯤에 있습니다. 견내량은 사실 굉장히 좁은 지역이에요. 이곳은 여기에 다리도 하나 있고 여기 다리인데 요거 먼저 놓은 다리인데요. 여기가 한 길이가 한 칠백오십 정도 되고요. 나중에 이제 교통량이 많아져서 다시 거제대교를 세우는데 이거 구백사십 미터 정도 되니까 폭이 좁은 곳은 한 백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넓은 곳도 일 킬로미터가 안 되는 그런 좁은 지역이었고 여기는 암초도 많았고 물살도 셌고 싸우기에는 그렇게 좋은 지역이 아닙니다. 제가 미륵도에 올라가서 바라봤을 때 여기가 바로 보이지 않지만 이쪽이 바로 견내량이고요. 그래서 이 이순신은 이곳에서 싸우는 걸 원치 않아서 일부러 유인작전을 펼쳐서 이쪽으로 끌고 나왔죠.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바로 한산도 대첩이 일어났던 곳이고요. 여기 마리나 리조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많은 리조트들이 여기 좀 많이 있고요. 통영항은 이 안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시면 어, 한산도 대첩이 일어났던 곳이 바로 이곳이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어, 이제 장군은 누구냐면 이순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라 우수영 이억기가 여기에 합류합니다. 원균 같이 있었죠. 그런데 이억기는 나이가 이순신보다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아래였고 이 차 출정부터는 이순신과 함께였었는데요. 이순신에게 모든 지휘권을 넘겼습니다. 뭐 사실 임진왜란의 해전의 장수 중에서 넘버 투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이 바로 이억기입니다. 네, 한산도 대첩을 위해서 네, 세 장수가 이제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원균이 여기서 내놓은 전략은 뭐냐면 가서 싸우자. 바로 직진해서 저게 뭐가 무섭다고 하냐. 아니 지금 배를 다 잃고 와가지고 한 척 가지고 온 사람이 그게 말할 이게 말입니까? 그래서 이순신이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이 전략을 내세우자 이순신이 원균은 전법도 모르는 인간이다. 이거 어떻게 싸우는지 전략, 전법 이런 거 모르는 인간이다. 이렇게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순신은 작은 배 대여섯 척을 가지고 유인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유인을 해서 대여섯 척으로 유인을 하니까 따라옵니다. 처음에는 어, 와키자카가 조금 의심을 합니다. 아, 이런데 매복이 여기 나왔을 때, 이쪽으로 나왔을 때 이쪽에 매복이 있지 않을까. 매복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좀 그랬는데 여기까지 따라 나왔는데도 매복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니 조선 수군 별거 아니네. 매복도 없고. 그래서 점점 깊숙이 깊숙이 따라와서 여기까지 따라오게 되죠. 이순신이 그럼 매복을 안 시켰냐? 시켰죠. 이쪽에 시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쪽 그리고 이쪽, 이쪽은 이억기가 담당했고 오른쪽은 원균이 담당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학익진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 군들은 줄을 서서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따라왔고요. 갑자기 따라오다가 거북선 두 척이 있었는데요. 거북선이 전진합니다. 거북선이 전진하면서 우리 배들은 여기서부터 정렬을 하죠. 그 정렬하는 모습이 마치 학이 날개를 편 모습이다 해서 학익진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배의 거북선 얼마나 튼튼한지 소나무로 만들었는데 거의 십오 센티미터 두께라고 합니다. 적들이 조총을, 왜군들이 조총을 쐈는데도 총탄이 그냥 박히는 거예요. 나무에 뚫고 지나가지 못하고 박힐 정도로 튼튼했고요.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세키분해, 일본의 세키분해는 굉장히 가벼운 삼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거북선이 돌격해 들어가면서 부딪히면서 깨지는 경우도 많았고요. 거북선에서 네, 포화되는 그, 어, 대포 이런 것들로 네, 정신을 못 차리면서 이렇게 줄지어 오던 배들이 바로 다 흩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거북선은 둘이 빠져나가고 이억기 부대가 뒷면을 네, 막아서고요. 그 다음에 원균이 부대가 이렇게 막아섭니다. 그래서 이거를 쌍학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제 완전히 포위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 배들은 여기에 몰아놓은 네, 일본 배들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배의 특징이 또 하나 있죠. 사면으로 대포를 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사면으로 쏜다. 한쪽 면을 먼저 돌아서 쓰고, 우리 배의 장점이 뭐였죠? 회전, 제자리에서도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한쪽 면을 쏘고 그 다음에 옆으로 돌아서 요 앞에 머리와 꼬리 부분에도 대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포를 쏘고 그 사이에 앞에 있었던 포들은 다시 화약을 장전하고요. 그리고 다시 뒤로 돌아서 또 쏘고요. 이렇게 해서 이 배들은 완전 도간에 든 쥐가 돼서 완전히 몰살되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 정말 대단한 전략 아닙니까? 전략에 원래도 능했지만 그러면 학익진은 약점이 없냐?
약점이 왜 없습니까? 얘네들이 제대로 들어가서 진을 깬다면 정말 금방 깨질 수도 있는 진이죠. 근데 훈련을 얼마나 했는지 앞에 얘네들이 돌격해 올 걸 알고 앞쪽을 먼저 공격해버리는 이런 전법을 구사하죠. 유성룡의 징비록에 따르면요. 징비록이라는 것은 뒷날을 경계하자는 뜻으로 나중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유성룡이 기록한 책입니다. 왜군의 선봉장인 고니시가 어, 나중에 이제 고니시랑 노량해전에서 한번 붙습니다. 고니시가 평양성을 함락시켰을 때 조정에 이런 글을 보내요. 이제 곧 우리 수군 십만 명이 서해에 도착할 것인데 임금께서는 이제 어디로 가시렵니까? 완전 놀려먹는 거죠. 이렇게 있는데 그때 바로 한산도 대첩이 일어나면서 일본 수군 십만 명, 이거는 거의 이제 몰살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세계 사 대 해전에도 속하는 해전이 바로 한산도 대첩입니다. 뭐 사 대 해전의 살라미스 해전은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해전이고요. 칼레 해전은 아 이건 제가 세계문학 산책할 때 얘기 많이 했는데 스페인 무적함대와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의 함대가 격돌한 해전이 바로 칼레 해전이고요. 트라팔가 해전은 영국의 넬슨 제독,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붙은 전쟁이고요. 한산도 대첩이 바로 와키자카와 이순신의 전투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전법이었는지 이렇게 세계 사 대 해전에도 올라있는 해전이 바로 한산도 대첩이 되겠습니다. 와키자카라는 인물은 그럼 어떻게 됐냐? 죽었냐? 아니에요. 살았어요. 와키자카가 숨은 곳은 무인도. 아까도 미륵산에서 내려다 봤을 때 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무인도가 많이 있었어요. 여기로 달아납니다. 그리고 몰래 숨어 있어요. 십 일간을 숨어서 미역이랑 해초만 먹고 버팁니다. <laughs> 버티고 조선 수군이 철수하자 나중에 배로 뗏목을 만들어서 일본으로 갑니다. 네, 와키자카는 그래서 우리나라의 미역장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명량이라는 영화에도 나오는 인물이 바로 와키자카입니다. 일본으로 돌아갔다가 나중에 명량해전에 다시 나오는데요. 짤방으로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미역으로 웰빙하라. 실제로 일본으로 돌아가서 와키자카가 자기네 집안 대대로 한산도 대첩이 있었던 이날 미역을 먹는 풍습이 생겼습니다. 기록에 뭐라고 썼냐면 나는 성급했고 적장은 침착했다. 나의 전술은 단순했지만 그의 전술은 치밀했다. 나는 적장 앞에서 꼼짝할 수가 없었다. 라고 쓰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직도 이 집안에서는 한산도 대첩이 있는 그날은 미역 먹는 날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원균과 이순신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모든 인물에 대한 평가와 판단은 여러분 스스로 하시는 것이죠. 원균이 그렇게 전략에는 능한 인물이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배 하나 가지고 돌아왔을 때부터 원균의 능력은 이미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또 한 번 큰 일이 벌어지죠.
이순신이 사실 초고속 승진을 한 것은 맞습니다. 이걸 추천한 사람이 유성룡이었어요. 얼마나 파격적인 승진이었냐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육 단계 승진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단계를 쓰기로 했는데 세 번 다 임지에 도착하기 전에 전교가 내려져서 한 칸 올라가고 또 거기 가보니까 또 한 칸이 올라가고, 이거는 정말 좀, 좀 있을 수 없는 파격 승진인데 유성룡의 추천으로, 유성룡은 당시 천오백구십 년부터 우의정 그리고 그 다음에 좌의정, 영의정을 맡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면 이순신과는 무슨 관계냐? 어렸을 때부터 형동생 친구로 지내던 관계예요. 이순신의 둘째 형과 친구였고요. 유성룡은 그때부터 이순신의 됨됨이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생 밀어준 친구가 됐습니다. 사실 원균 입장에서 보면 이거 뭡니까? 이건 낙하산이라고 볼 수 있죠. 사실 원균이 이순신보다 나이가 다섯 살 위이고 또 무과급제는 구 년 선배예요. 이순신 좀 늦게 무과에 급제를 했었죠. 그리고 천오백구십이 년에 경상우수사가 됩니다. 전라좌수사가 천오백구십일 년에 전라좌수사로 발령이 되고, 아니 이거에 대해 분개했었는데 원균은 그 다음에 경상우수사가 됩니다. 전라좌수사가 되면서 전쟁이 있을 것처럼 이순신은 정말 많은 준비를 여기서부터 하죠. 그리고 임진왜란이 일어난 천오백구십이 년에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그런 전투력을 가지고 일본군을 무찌르신 분이 이순신입니다. 난중일기에 이순신은 원균을 어떻게 썼냐면, 원균의 비리를 들으니 더욱 한탄스러울 따름이다. 원균이 나를 헐들어 망령된 말로 떠드니 어찌 관계하랴. 원균이 취해서 미친 말을 많이 했다. 우습다. <laughs> 네, 지금 이거 난중일기의 내용이고요. 장수들이 이야기하는 중 원균이 오자 가버렸다. 위급할 때 원균 등이 계집을 배에 태우고 논다. 아, 요것만 봐도 원균이 어떤 인물인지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근데 큰 사건이 일어나죠. 바로 이순신이 파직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삼두수군 통제사였던 이순신이 파직을 하고 원균이 이 자리에 앉게 된 거죠. 일본은 이순신 하면 벌벌벌 떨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순신을 없앨까 라고 생각했고 간첩을 이용해서 거짓 정보를 흘립니다. 근데 선조가 이걸 또 덥석 물죠. 이 이순신한테 출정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당시 이순신은 어딨냐면 여수에 있었어요. 게다가 풍랑 때문에 움직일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움직일 수 없었는데 이때 원균이 또 장계를 올립니다. 이거 명령 불복종이다. 자신이 대신 가서 가토를 잡겠다. 이러자 네, 원균을 삼도수군 통제사를 올리고 이순신을 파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순신이 여기서 이제 백의종군한 게 바로 이순신이 이때입니다. 유성룡의 징비록에서는 이순신은 한산도에 있을 때 운주당이라는 집을 짓고 장수들을 불러서 계책을 세우고 전략을 세우고 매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패전하는 일이 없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원균은 첩과 함께 운주당에 거처하면서 울타리로 운주당의 안팎을 막아버려서 장수들은 그의 얼굴을 보기가 드물게 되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원균이 전쟁 시에 지금 제대로 된 일은 안 하고 여자들과 놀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운주당이 어디냐? 이곳이 바로 운주당입니다. 제승당이고 이름이 바뀌었고요. 여기가 바로 이순신이 어, 수루입니다. 통영항에서 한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꼭 배를 타고 한번 제승당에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는 앞쪽에가 바로 한산도 대첩이 일어났던 곳이고요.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던 차에 어디서 일성오가는 남이해를 끝나니. 여러분 이 시를 한번 가서 꼭 읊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원균은 자기는 정말 얼마나 잘하길래 나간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쳤는지 칠천량해전 한번 보겠습니다. 원균은 막상 나가려고 보니까, 진격을 하려고 보니까 아, 이순신이 왜 움직이지 않았는지 이유를 알 것 같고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요. 그래서 계속 미룹니다. 차일피일. 그러니까 권율이 화가 나서 빨리 진군하라 라고 압박을 하였고요. 곤장도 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균은 우리 수군 백육십 척을 끌고 칠천량으로 가는데 모조리 잃습니다. 이 칠천량 해전의 패배, 바로 선조실록에 실려 있었는데요. 원균은 책형을 받아야 되고, 이게 찢어 죽이는 형벌이에요. 이거 받아야 되고 다른 장졸들은 모두 죄가 없다. 원균이란 자는 원래 거칠고 사나운 하나의 무지한 위인으로서 당초 이순신과 공로다툼을 하면서 백방으로 상대를 모함하여 결국 이순신을 몰아내고 자신이 그 자리에 앉았기 때문이다. 근데 큰 소리는 쳤으나 어떻게 됐어요? 지혜가 고갈되어 군사가 패하자 배를 버리고 무트로 올라와 사졸들이 모두 어육이 되게 만들었으니 그때 그 죄를 누가 책임져야 할 것인가? 여기에서 한 번 패하자 뒤이어 호남이 함몰되고 호남이 함몰되고 나서는 나란 일이 다시 어찌할 수 없게 되어버렸다 라고 개탄하는 글이 선조실록에 올라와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일이 돼버리자 선조는 다시 어떻게 합니까? 이순신에게 삼도수군 통제사 일을 맡기고 네가 좀 해봐라 라고 했는데, 이제 거의 이제 포기한 상태였어요. 남은 배라고는 백육십 척 중에 열두 척이 다였어요. 그런데 이순신이 장계를 올립니다. 지금 신에게는 아직도 전선 열두 척이 남아있나이다. 죽을 힘을 다하여 막아 싸운다면 능히 대적할 수 있사옵니다. 비록 전선의 수는 적지만 신이 죽지 않는 한 적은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유명한 말이 나오죠. 병법에 이르기를 필즉생사 사즉필사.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살고 반드시 살고자 하면 죽는다 라는 굉장히 중요한 명언을 남기죠. 그리고 한 사람이 길목을 지키면 천명도 두렵게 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이는 오늘의 우리를 두고 이른 말이다. 너희 여러 장수들이 조금이라도 명령을 어기는 일이 있다면 즉시 군율을 적용하여 조금도 용서치 않을 것이다. 명량해전에 출범하기 전에 열두 척을 가지고 삼백삼십삼 척의 일본군과 대항하면서 아, 장수들 군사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정말 생각만 해도 아, 제가 지금 가슴이 좀 너무 아픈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서 싸우신 분이고, 그때 백삼십삼 척의 일본군 배들을 다 물리친 전쟁이 바로 명량해전입니다. 이순신은 이제 이렇게 마치고요. 이제 통영 구경 더 해볼게요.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장면은 바로 통영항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서피랑이고요. 여기가 이제 세병관이 되겠습니다. 어, 통영항에서 이쪽 또 여기 있는데 이게 동피랑 이, 이쪽이 되겠습니다. 지금 시를 한번 볼게요. 혹시 고등학교 때 많이 들어보셨던 시 아닌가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텔지어의 손수건으로 시작하는 이 시는 유치환의 깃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더 많이 아는 거는 아마 유치환의 행복이라는 시일 겁니다. 그 중에서 일부인데요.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 유치환 하면 떠오르는 것은 아마 통영일 거예요. 그리고 우체국이 생각날 거예요. 편지를 굉장히 많이 쓰셨거든요. 유치환은 통영여중에서 국어교사로 일할 때 가사 교사로 온 이영노와 사랑에 빠지고 천구백사십육 년부터는 거의 매일 편지를 보냈습니다. 어, 이 편지는 뭐 하나하나가 다 시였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유치환은 이미 유부남이었어요. 거기다 세 딸도 있었고, 이영도는 남편과 사별하고 딸 하나를 키우는 과부였는데, 네, 이 둘의 사랑은 편지로만 이루어진 platonic love였습니다. 부인은 권재순이었는데요.
통영에서 나고 자랐고요. 그리고 서울에서 대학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로는 신여성이고 인텔리였는데 여기 통영에 내려와서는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유치원은 권재순에게도 편지를 엄청 많이 보냈죠. 여러분, 사랑을 원하세요? 그러면 편지를 쓰도록 하세요. 통영항에서 세병관 쪽으로 가다 보면 우체국이 하나 있는데 그 우체국이 바로 유치환이 자주 보내던 우체통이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올라가시면서 세병관 가시기 전에 한번 우체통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치환과 이 권재순이 결혼할 때 권재순이 운영하는 유치원에 정말 똑똑한 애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화동으로 나옵니다. 그 아이가 바로 김춘수입니다. 여러분, 김춘수 하면 떠오르는 시 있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정말 아름다워서 그런지 통영에는 예술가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갔을 때 김춘수 유품 전시관 미륵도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구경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요. 김춘수가 얼마나 똑똑했냐면 통영에서 초등학교를 마치고 서울의 경기중학교로 합격한 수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유품 전시관에 김춘수의 성적표도 있습니다. 여러분 확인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김춘수와 전혁림 화백이랑 같이 찍은 사진도 있고요. 윤이상 작곡가죠. 통영 출신입니다. 정말 통영에는 이렇게 예술가들이 많았던 게 통영이 정말 아름다워서 이런 예술가들이 생겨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전혁림 화백은요, 저는 통영항이라는 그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통영의 색깔인 이 푸른빛, 이것으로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실제 전혁림 화백이 잘 알려지게 된 것은 육십이 넘어서인데요. 어느 날 계간 미술호에서 이제 작가 평가를 하면서 전혁림이란 작가야말로 죽은 누구 열 사람과도 바꿀 수 없는 현존하여 활동하고 있는 아주 유명한 작가다, 아주 훌륭한 작가다 라고 이렇게 한 것이 유명해져서 이제 그림이 많이 팔리게 됐습니다. 아, 이곳은 전혁림 미술관인데요. 크지는 않지만 아, 정말 색깔이 정말 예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여러분이 전혁림 화백의 그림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미륵도랑 연결한 이 운하교인데요. 운하교 밑에 양쪽으로 네, 통영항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밤에도 굉장히 예뻐요. 밤에도 불빛을 잘 해놨으니까 산책을 이쪽으로 하신다면 전혁림 화백의 그림을 여러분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통영항 그림인데요. 이천육 년 작품인데 청와대에서 이천십팔 년에 소장 미술품을 공개한 적이 있는데 이때 전혁림 화백의 통영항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네, 이제 사진 구경할게요. 제가 미륵산에 올라서 통영을 내려다 봤는데요. 아니, 제가 다 올라온 건 아니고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셔서 미륵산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되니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아까 동피랑입니다. 동피랑은 이렇게 벽화마을로도 유명하고요. 이 동피랑에 동피루가 있고, 아까 제가 통영항에서 사진 찍은 거에 동피루가 우뚝 서 있는 모습 보였죠. 그래서 거기서 통영항을 내려다 볼 수도 있고, 네, 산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동피루 벽화는 다른 제가 벽화마을도 되게 많이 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네, 가장 그래도 잘 돼 있는 곳이 아닐까? 그리고 올라가면서 그림도 감상하면서 바다를 계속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여기도 동피랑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통영에 가시면 통영항에서 배를 타고 섬으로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많습니다. 저는 욕지도를 갔었는데요. 욕지도까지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정말 아, 섬이라 그런지 너무 색깔도 예쁘고 아기자기하고 아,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섬에서 여기에 가시면 꼭 고등어 회를 드시고요. 그런데 여기 말고도 예쁜 섬들이 되게 많습니다. 통영항에서 출발해서 연화도도 굉장히 예쁜데 연화도는 수국으로도 또 유명하니까 오월달, 유월달에 가시면 수국 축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지도는 제가 아까 갔던 곳이고요. 그리고 사량도도 굉장히 많이 갑니다. 사량도 산에 올라가기도 하고요. 또 매물도, 소매물도 이쪽도 예뻐서 많은 사람들이 가기도 합니다. 거제도 쪽에서는 해금강, 그리고 이쪽에 외도도 있습니다. 가시면 섬 구경 필수 코스죠. 그리고 네, 먹거리 빠질 수 없죠. 제가 시간이 없어서 충무김밥 꼭 드셔봐야죠. 충무김밥은 이렇게 속과 겉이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 타고 나가서 오래 일하는 그런 어부들이 김밥 속에다가 이런 것들을 넣으면 식기 쉽기 때문에 따로따로 포장해서 한 곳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영 꿀빵 맛있습니다. 꿀빵이 겉에 이 총으로 묻혀서 이것도 밖에 이제 오래 나갔을 때 어부들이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코팅을 했기 때문에 겉에는 이제 좀 약간 바삭바삭한데 속은 촉촉한 그런 통영 꿀빵 맛보시고요. 그리고 통영에서 시락국, 시래기국인데 이게 우리 대전에서는 무슨 해장국 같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맛이 된장으로 시원하게 끓였고요. 또 바다 장어국도 유명하고 가시면 뭐 생선튀김, 뭐 생선요리, 구이 이런 것들은 지금 그냥 밑반찬으로 많이 나오는 것도 많습니다. 네, 정말 바빴습니다. 통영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